안녕하세요 여러분, 류인영입니다. 아, 여러분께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좋네요. <laughs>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해서 혼자 여행을 너무 떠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혼자 여행하기 딱 좋은 강화도로 선택해봤습니다. 그럼 같이 가볼까요? 음, 지금 기름이 부족해서 기름을 넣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알뜰 여행의 기본 중 기본. 일반 주유소보다 어, 훨씬 저렴한 금액에 넣을 수 있는 우리 또 알뜰 주유소가 있어요. 주변에 검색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오피넷이란 어플로 한번 알아볼 건데요. 내 주변 주유소, 저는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뜰 주유소는 정부에서 추진하는 주유소 사업인데요. 한국석유공사를 비롯한 공공기관에서 정유사로부터 공동구매를 진행하여 저렴하게 들여온 후 박리다매로 저렴하게 기름을 공급한다는 거죠. 응, 저기다. 응? 저분이 사장님이신가? 아, 사장님 안녕하세요.
아유, 어서 오세요.
혹시 네, 사장님 맞으신가요?
어서 오세요. 네, 맞습니다.
아, 제가 몇 가지 여쭤볼 게 있어서 그런데 여쭤봐도 괜찮을까요?
네. 네네네.
음, 아, 그러면 혹시 네, 네, 알겠습니다.
안에 들어가서 말씀하죠? 예. 네.
감사합니다.
네네.
오, 사장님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네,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사장님이 알뜰 주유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어서 오세요. 예. 네. 예. 이천십이 년도에 기름값이 많이 비싸가지고 있을 때 석유공사 알뜰주유소를 개설하게 됩니다.
어, 네. 음, 음, 아, 진, 음.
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잘 하고 있는, 유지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십 년이 넘으신 거네요.
그렇죠.
와, 진짜 너무 오래 하셨는데.
그렇죠. 네.
저도 개인적으로 알뜰 주유소 너무 잘 이용하고 있거든요.
네.
항상 최저가를 검색하면 그중에 알뜰 주유소가 꼭 나와요. 네.
또 품질도 좋고요.
나 맞아요.
품질, 품질.
네. 인터뷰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, 사장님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좋다. 아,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요. 조양방직에 가기 전에 사실 들릴 곳이 있습니다. 바로 갑곶 돈대라는 곳인데 여기가 사적 제삼백육 호로 지정된 곳이라고 해요. 우리가 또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여행해서 즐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역사적인 장소에 가서 또 공부를 하는 묘미도 있거든요. 같이 한번 가볼까요? 짠! 여러분 지금 갑곶돈대에 도착했습니다. 그러면 저랑 한번 같이 둘러볼까요? 음. <laughs> 이제 다 둘러보고 진짜 마지막 코스, 원래 가려고 했던 조양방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드디어 조양방직에 도착했습니다. 와. 강화도의 핫플 조양방직을 둘러봤는데요. 아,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넓은데 정말 소품 하나하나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제가 살았던 시대를 거쳐간 소품도 있었고 아닌 소품도 있었지만 영화 속을 보는 느낌이었어요. 제가 이렇게 살펴봤는데 또 이제 아, 빠질 수 없는 게 있죠. 맛있는 디저트와 커피 빼놓을 수 없겠죠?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? 음, 맛있는 냄새.
제가 이제 한번 빵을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맛있는 빵이 너무 많은데요. 아, 사실 이거 소금빵 품절이라고 해서 너무 아쉬워요. 그 대신 또 맛있는 거 한번 골라볼게요. 명란 바게트를 제가 골랐는데요. 아, 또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만 먹기 아쉽잖아요. 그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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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? 그쵸? 더 골라야 돼. 배가 터진 날이 있어도 더 골라야 돼. 음, 어, 저 바질 진짜 좋아하는데? 이렇게 혼자 걷기도 너무 좋고 사진 찍기도 좋고 저는 오늘 강화도 와서 너무 만족스러웠는데요. 여기 오셔가지고 진짜 맛있는 디저트도 한번 즐겨봤으면 좋겠어요. 저 오늘 너무 만족스러운 알뜰한 여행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시간 날 때 한번 들려보세요. 안녕!